자, 오늘 칠월 십일입니다. 토요일이죠. 아, 여기는 풍각, 어, 풍각교 위에 풍각천입니다. 풍각천. 지금 이 다리 보이시는 게 산업도로 다리입니다. 산업도로. 예, 지금 보가 저 다리 밑에 보가 있고, 어, 이렇게 굽은 강이 예, 상류로 쭉 뻗어 있습니다. 어, 여기 낚시할 구간이 상당히 길면서 수심은 그렇게 안 깊습니다. 한 메다 전후로 나오는데, 여기가 이제 잔씨알부터 이제 다양하게 월척까지 다양하게 나오는 곳입니다. 지금 유속이면 어, 찌세아도 상관없을 정도로 물이 많이 깔아앉았고 물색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피리들이 많이 놀고 있는데, 어, 여기 이런, 이런 곳에 밤낚시 하시면은 어, 못 잡아도 다섯 치에서 뭐 한 턱걸이 가까이 되는 것까지 최소 열 수 정도는 낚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는데, 어, 지렁이하고 떡밥, 혹시나 모르니까 옥수수도 딱딱한 거 정도 준비하셔서 가시면 될 것 같고, 뭐 재수 없으면 잔챙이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마리수 손맛은 충분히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이제 유속이 완전 깔아앉았습니다. 참조하시고 출조하실 때, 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봅니다. 어, 이곳은 풍각교 밑에 첫 번째 보, 예, 풍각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 앞에 지금 섬이 하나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갈대와 부들이 잘 발달되어 있는 곳입니다. 저 위에 보이는 곳이, 예, 풍각교이고, 어, 저 풍각에서 내려오는 물과 그리고 저 각북, 예, 각북에서 내려오는 물이 만나 합류 지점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어떻게 보면 청도천의 시작입니다. 이제 저 위에는 풍각천이라 하고 여기서부터 청도천이라고 이제 하는 곳입니다. 어떻게 보면 청도천 최상류가 되겠네요. 원래 낚시하는 자리가 여기 섬 앞에 지금 여기 이 자리 원래 많이 하던 곳인데 원래 낚시한 흔적이 없네요. 거의 이쪽에 원래 불법 좌대도 설치해 놓고 하고, 그리고 저 반대편에, 예, 반대편에도 하고 보위에도 하시는 분들이 한 번씩 있습니다. 아, 이제 큰 물이 져갖고 붕어 개체수가 좀 들어왔는 것 같은데, 예, 거품도 좀 일어나고, 여기도 어, 큰 씨알보다는 마리수입니다. 물론 월척도 나오는 곳이지만 한 이십에서 한 삼십오까지 마리수 나오는 곳이고, 주종은 여섯 치에서 아홉 치가 주종입니다. 오늘 같은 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유속도 별로 없고. 자, 다음으로 갑시다. 자, 여기는 음, 각남보입니다. 각남보.
작년에 제가 촬영해서 꽝 친 곳이죠. 그리고 지금 찍히는 곳이 보충 수업 한 곳이고, 아, 이곳 상당히 핫한 곳인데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물이 한번 내려갔고 붕어들이 많이 유입되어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포인트가 한 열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차댈 곳이 많진 않지만은 이제 앉는 포인트는 한 열 군데 정도 자리 되고, 이제 여 밑으로 저 밑에 섬 밑에까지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대편에 차가 한 대 보이는데 저쪽 편에 둠벙처럼 형성된 곳이 몇 군데 있고, 그리고 유속이 완만한 홈통이 있습니다. 어, 이곳은 뭐 주종이 여섯 치부터 뭐 사 차까지 나오는 곳인데, 뭐 반대편 저쪽에 둠벙하고 이쪽은 잔챙이부터 월척까지 잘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 편, 예, 본류 쪽에는 원래 씨알은 여덟 치 미만은 잘 안 나오는데 며칠 전에 저희 손님 여기 답사에서 낚시를 해보니까 여섯 치에서 아홉 치까지 몇 마리 낚았, 낚았습니다. 그때는 물이 줄 때라서 조황이 좀 부족했던 것 같고, 아마 이제 물이 안정됐으니까 이제부터 시작해 보시면은 아무래도 월척급 이상 되는 씨알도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속이 다 깔아앉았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물 흐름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물에 들어가면 약간 흐르겠지만은, 어, 찌가 새야도 이제 찌가 쓸려 내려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수초 여건이 상당히 좋은 곳 강남보입니다. 강남보. 자, 상류부터 이제 저 밑으로 하류까지. 아, 어리연인가? 어리연하고 마름하고 부들 이렇게 잘 발달되어 있으니까 수초를 공략하시면은 어, 괜찮은 조과가 예상됩니다. 자, 다음 내려갑시다. 자, 아직 강남보입니다. 강남보. 아까 전에 저 반대편 빨간 지붕 보이시죠? 수초가 너무 멋지게 자리 잡고 있어서 한번 찍고 내려갑니다. 부들밭이 정말 그림처럼 자리 잡고 있네요. 여기 앞에 육, 수, 수초 좀 치고 육초 좀 치고, 그리고 저 부들밭에 짧은 대편성. 뒤에 이쪽에 낚시할 때는 이제 정면에 앉는 것보다는 뒤쪽에 한 이 미터 삼 미터 물러 앉아서 한 삼, 이 칸 정도로 예, 앞치기해서 공략하시면은 경계심이 어, 최소화되니까 그렇게 공략하시면 될 것 같고, 아직 생자리네요. 낚시를 아무도 안 했네요. 지금 자리가 없죠. 수초 치고 뭐 한, 한 시간만 작업해도 충분히 낚시할 자리 만들 것 같습니다. 부들 몇 가닥 치고 낫으로 앞에 자리 앉을 자리만 좀 치고 뒤에 마름, 그 부들 쪽에 마름만 몇 가닥 걷어내시면은 바로 낚시할 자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부들 뒤쪽에 고기 울렁울렁 거리네요.
아, 오늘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데 아깝네. 일단 딴 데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는 각남보 밑에 보입니다. 아주 작은 보인데 이제 자, 본류 때는 유속이 심합니다. 여기가 저 각남보에서 물이 흘러 들어오는 경계 지점이고, 지금 그 경계 지점 옆에 지금 홈통이죠. 여기는 유속이 없습니다. 물이 흐르는 곳도 아니고 크게 지금 유속이 완전 깔아앉은 상태인데, 지금 제 앞에 보시면은 거품, 물, 개거품, 예, 개거품이 한 두세 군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요 자리가 원래 낚시하던 자리인데 지금 최근에는 낚시한 흔적이 없고 아마 이 풀 치고 했는 게 봄에 한번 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거품 올라오는데 고기 들어온 것 같아. 아, 짬낚 좀 하다가 볼까? 고기 들어온 것 같아요. 여기 자리가 많이 안 나와요. 한 세 자리 정도 나오는데 여기 한 자리, 지금 그 옆에 위에 한 자리, 그리고 최고 위에 한 자리, 딱 세 자리 나옵니다. 이곳 참 핫, 옛날에 핫했던 곳인데 예전에 제가 이렇게 물이 줄어들 때 손님 한 분을 마루타로 보냈는데 월척 열일곱 마리 잡았습니다. 월척을. 월척 미만은 잘 없고 망태기 두 개로 열일곱 마리. <laughs> 정말 괜찮은 곳인데, 아, 지금 거품 밀란다 자고. 제가 요 짬낚 좀 해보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 1시간만, 한 1시간 아니다 삼십 분만 담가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망입니다. 옥수수에 몸통 찍길래 붕어인 줄 알았는데 <laughs> 한 일곱 치, 일곱 치 되는 블루길. 깜짝 놀랐네. 와, 옥수수에 몸통 찍다니. 하, 참, 깜짝이야. 보니까 배스하고 블루길하고 이런 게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붕어도 오늘 시간대가 안 맞아서 간지 아직까지 한 십 분 정도 됐는데, 아, 좀 더 해보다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도천 상류의 최고 마지막 보, 그 예, 예리보입니다. 예리보. 부들이 잘 발달되어 있는 곳. 아, 저 반대편 파라솔 보이시죠? 낚시하시는 분 계시네요. 여기는 어, 사자도 나온 적 있고, 어, 여섯 치에서 아홉 치까지 마리수 잘 나오는 곳입니다. 반대편 부들 저쪽이 포인트고, 이쪽 도로 쪽에도 뭐 군데군데 낚시는 됩니다. 생자리 작업, 저쪽에 자리 작업을 많이 해놨네요. 자리 작업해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봅시다. 또 저수지에 있는 옥수수 밭인데, 아, 꿀벌들이 엄청나네요. 옥수수가 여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야, 꿀벌들이 엄청나게 붙었네 진짜.
아, 찍지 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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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많이 잡았구만은. 예, 스무 마리 되겠는데. 근데 씨알이 와 이리 작아졌지? 자, 어제 낚시한 곳인데 제가 손님분 조황입니다. 마리수네요. 근데 큰 게 없습니다. 희한하게 전부 다 여섯 치에서 여덟 치, 아홉 치까지. 자, 상류 쪽에는 두 마리 낚으셨는데 두 마리 다 월척입니다. 턱걸이 월척이네요. 이야, 희한하네. 저쪽에는 잔챙이 나오고 이쪽에는 월척 나오고 마리수는 없는데 두 마리 다 월척이네요. 이상 어, 십일 날 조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